화재 통계를 보면 화재 원인 1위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전기적 요인에 의한 화재입니다. 전기적 요인이라고 하면 뭐 대단한 설비에 의한 화재 같지만 사실은 콘센트, 충전기 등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고 자주 사용하는 것들에 의한 화재를 말합니다. 오래 쓴 충전기나 전기 장판의 전기선이 노후화됐을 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바로 교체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일단 충전은 되니까 또는 일단 작동은 되니까 그냥 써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에서처럼 노후화된 핸드폰 충전기 선에서 발생한 화재는 1분여 만에 침대 매트리스로 화재가 확대되었습니다. 침대 매트리스와 이불은 화재 확대가 아주 빠른 가연물입니다. 매트리스로 확대된 불은 2분 30초 만에 화재 진압이 어려운 정도의 화재인 flashover 지점까지 성장했습니다. 이 정도 화재가 성장하기 전 스프링클러가 터지지 않는다면 아마 소화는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